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네, 다시 돌아온 <laughs> 향수 리뷰 영상입니다. 아니, 진짜 제 예상대로 어, 여러분들께서 제가 지난번 영상이었던 계절별 최애 niche 향수, 이 영상이 지금 촬영 시점으로
이 칠 일 세 시간이 지났거든요. 지금 현재 조회수가
구백십삼 회입니다. 와! 아니 이게 뭐, 음, 제 채널의 다른 영상들에 비해서 막 아주 가파른 속도로 많은 분들이 봐주셔가지고 제가 바로 다음 컨텐츠를 준비하였습니다. 바로 아쿠아 디 파르마 디스커버리입니다. 사실 이걸 보고 어? 뭐지? 향수를 뭐 산 거야? 뭐야? 어떻게 된 거야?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많으실 것 같아요. 이거를 제가 지금 막 해외 구매 이제 직구를 했는데요. 이렇게 열어서 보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설명이 있고 네, 이렇게 되어 있는 진짜 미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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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디스커버리입니다. 아, 뭔가 뭘 해야 되는지 아예 감이 없는 그런 느낌이더라고요. 그래서 그냥 이게 열 개 들었길래 구매를 해봤습니다. 한번 그냥 첫 향의 그 느낌을 한번 말씀드리도록 하고요. 제가 실제로 한 한 달? 두 달 정도 사용한 후에 제가 사용 후기도 말씀드리도록 할게요. 사실 이 제품은요, 어, 이거 뭐 보신 분들도 계실 거고 이거 어디서 구매했지 하시는 분들도 계실 것 같아요. 저, 제가 실제로 면세점에 이거 있는 걸 봤거든요. 면세점 홈페이지, 온라인 면세점에 가보니까. 그래서 제가 혹시나 백화점에서도 판매를 하는지 찾아보니까 안 나오더라고요. 그래서 저도 어쩔 수 없이 직구를 하게 되었고, 뭐 직구와 면세 가격은 뭐 그렇게 크게 차이가 없었던 걸로 제가 기억을 합니다. 제가 했던 사이트에서는 한 사, 오만 원대에 제가 구매를 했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사, 오만 원대에 일 점 오 밀리리터짜리 열 개를 이제 체험해 볼 수 있으니까 뭐 이 정도면은 그래도 한 이십만 원대 향수를 구매하는데 앞서서 한번 여러 가지 향을 좀 경험해보는 게 나쁘지 않다라는 생각이 듭니다. 콜로니아라고 하는 그룹이 있습니다. 첫 번째 향수는요, 콜로니아 오드 코롱입니다. 이게 약간 지속 시간에 따라서, 어, 오드 코롱, 오드 뚜알렛, 오드 퍼퓸 이렇게 좀 구분을 한다고 했잖아요. 이거는 오드 코롱이기 때문에 조금은 가볍게 지속 시간이 좀 작은, 네, 적은 시간에 지속이 되는 그런 향수입니다. 음.
오.
이 향은요, 딱 어떤 느낌이 드냐면 일단 시트러스 향이 있어가지고 약간 상쾌한 좀 그런 느낌이 들고요. 하지만 그 안에 약간 화이트한 머스크 향이 있어서 상쾌하지만 어느 정도 무게감이 <laughs> 있는 약간 이 상반되는 두 느낌이 같이 나는 그런 향수인 것 같아요. 그 와중에 약간 레몬 향? 그런 약간 상큼한 향도 많이 나는 것 같고요. 그래서 여기서 표현하기를 캐주얼함과 편안함을 동시에 잡은 매혹적인 남성을 위한 향기로 데일리 향수로 찰떡이다 이렇게 표현을 했네요.
저는 맡아보니까요, 오, 은근 이게 사실 중성적인 향이라고 볼 수는 없을 것 같아요. 여성분들이 쓰기엔 조금 남성적인 느낌이 많이 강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는 향인데, 남성분들이 쓴다면 조금은 남성답긴 하지만 너무 무겁거나 너무 막 나 상남자야 막 약간 이런 느낌은 아닌 그런 향수인 것 같습니다. 확실히 좀 고급스러움이 나는 그런 향수인 것 같고, 남성분들이 데일리 향수로도 무난하게 좀 사용하실 수 있는 그런 향인 것 같습니다. 네, 두 번째 향수는 콜로니아 이센자입니다. 네, 이거 역시 찾아보니까 오드 코롱이고요. 어, 이 향은 일단, 어, 오렌지, 베르가못, 자몽, 또 자스민, 로즈마리, rose, lily of the valley, 클로브, 모스, patchouli, 베티버, 엠버, 머스크 이런 향이 들어간 향이라고 합니다. 약간 우디향 향수라고 하는데 한번 뿌려보도록 할게요. 오, 오. 아니, 일단 이것도 남자 향수? 일 것 같아요. 네, 아무래도 조금 여성분들이 무난하게 뿌리기에는 좀 어려운 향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는데, 확실히 그 콜로니아 계열로서 조금 비슷한 시원한 fresh한 느낌이 여전히 있네요. 근데 조금 더 아까는 그 화이트 머스크가 되게 푹 약간 무게감을 줬다면 이거는 그것보다 조금 더 밝은 경쾌한 느낌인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아까 그 향수가 삼십 대를 위한 향수라면 이거는 이십 대 분들도 이십 대 중후반 분들도 잘 어울릴 것 같은 그런 향수네요. 네, 세 번째 향은 콜로니아 푸라입니다. 네, 콜로니아 푸라는요, top note가 산소 노트, 역시나 베르가못, 오렌지, petitgrain. 이게 약간 꾸민 듯 안 꾸민 듯 꾸안꾸 느낌의 향수라고 하는데, 자, 어떤 느낌일지. 사실 앞에 있던 두 콜로니아 계열의 향수들은 약간 꾸민 느낌이긴 했거든요. 전혀 뭐 안 꾸민 것과는 좀 어울리지 않는 그런 향수들이었는데 이거 한번 맡아보도록 할게요. 음. 어, 맞아. 이 향수 어디서 맡아봤는데? 어, 뭐지? <laughs> 어, 확실히 네, 아까 그 두 가지 향보다는 훨씬 더 가벼운 스타일인 것 같고요. 조금 더, 아, 이거 한 이십 대 초반에 <laughs> 잘 어울릴 것 같은 그런 향수입니다. 그러고 보니까 이 콜로니아 계열 향수들이 조금 뭐 오렌지 이런 것들이 들어가서 시트러스 향이 가득하고 아무래도 전체적으로 상큼상큼한데 처음 소개해드렸던 것보다 조금 더 묵직함이 더 강한 것 같아요. 그래서 지금 소개해드린 콜로니아 푸라는 가장 가벼운 느낌의 향수인 것 같습니다. 어, 우아한 느낌이 지금 fresh한 향을 지향하는 것 같고요. 제가 한번 이거 찾아볼게요.
콜로니아 푸라 이거 뭔가 비슷한 향이 있는 것 같은데 제가 지금 기억을 못하고 있거든요.
꼭 안다 내가.
아, 근데 지금 안 나와요. <laughs> 안 나오는데, 어, 저는 사실 이 세 가지 향 중에서는 지금 뿌린 콜로니아 푸라가 가장 좀 fresh한 향 때문인지 더 제일 좋을 것 같고, 어, 이거는 왠지 같이 써도 좀 중성적인 향이긴 하지만 같이 써도 괜찮을 듯한, 아까 첫 번째로 소개해드렸던 콜로니아는 안 됐거든요. <laughs> 뭔가 여성분들이 뿌리면 좀 이상한데? 라는 생각이 드실 수 있는데 콜로니아 푸라는 뭐 어느 정도 네, 엄청 중성적인 느낌의 뭐 어, 향수로서는 네, 가능하실 것 같습니다.